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네, 바로 제가 만든 이 키보드. 이 키보드는요, 네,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알겠지만은 바로 이 지도 아트로 만들었습니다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지도, 그리고 아까 보셨던 이 키보드 모두 다 지도예요. 그리고 네, 나머지는 다 function들, command로 갖다가 data pack으로 만들었고요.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이 키들, 이게 다 그겁니다. 이게 슬래시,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 F가 있고요. 여기 이렇게 해서 쭉쭉 가면은 네, F가 있다는 게 느껴지시죠? 아무튼 이런 식으로 네, 아까 전에 제가 입력한 게 바로 여기에 다 와 있어요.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이 커서, 그리고 이게 이 맵에서 가장 특별한 command block입니다. 왜냐면요, 이 맵에는 command block이 하나도 없거든요. 이것밖에 없어요. 나머지는 모두 다 data pack으로 만들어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재, 세보니까 총 한 command 한 육백오십사 개? 네, 제가 몇 개 빼먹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육백오십사 개 command block이 있습니다. 지금 이거 여기에 있는 function들, 이게 다 command예요. 이거 한, 하나하나가 다 command고요. 자, 이제 키보드 자체에 집중을 하면은, 자, 이거는 아까 전에 이 command block이고요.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을 command, 아니, 그 키보드를 더 가까이서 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고, 이 command 키보드들은요, 여기 있는 일부터 큐유아이 그런 것들 쭉쭉쭉쭉 다 할 수가 있습니다. 일부터 이 슬래시 스페이스까지 다 되는데, 안 되는 것들은 지금 그 shift, 여기 있는 모든 키들은 다 대문자, 영어 대문자면 되고요. 그리고 탭키, 뭐 캡슬락 키 다 안 됩니다. 하지만 여기 있는 것들만 해도 지금 시그널이 한 한 육십 개가 넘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다 돼 있고요. 엔터키 작동하고요. 백스페이스 작동하고요. 그리고 이 위쪽에는 이걸 누르면은 네, 모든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지워지고, 이걸 누르면은 key highlight off on. 그래서 off를 해놓으면은 M을 눌러도 이렇게 안 뜹니다. 타이틀이 안 뜨고요. 지운 다음에 키 하이라이트를 키면은 이제 스페이스를 눌렀을 때 이렇게 뜹니다. 그리고 커서가 한쪽으로 옮겨졌죠. 갑옷 지대로 이렇게 옮겨졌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누르면은, 아, 이거는 여기서 보여주는 게 재밌겠다. 뾰로롱. 이렇게 지울 수가 있고요. 이 위로 가면은 음, 지금은 흰색 글씨가 써졌잖아요. 그런데 지금 보면은 이제 뭐 무슨 색을 해볼까? 노란색을 선택하고 이런 식으로 색깔을 선택하고 글씨를 쓰면은 그 글씨 색깔이 바뀝니다. 그래서 예, 다시 엔터키 누르고 이번엔 파란색으로 이렇게 하면은 Hello everyone 노란색 파란색. 자, 그리고 나머지들은 뭐 마이너스랑 이퀄 플러스를 넣고 싶었는데 shift가 안 넣기로 했으니까 그냥 마이너스랑 이퀄로 해놨고요. 괄호, 대괄호 그런 것들 다 작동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영상이 올라오는 그 바로 그날 이 맵은 네, 여러분도 쓸 수 있게 만들 겁니다. 그래서 영상 설명 아래 다운로드 링크 제, 제가 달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네, 여러가지 글자들 입력해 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이것들 리뷰하신 분들은 꼭 네, 영상 설명란에 그리고 영상에서 네, 제가 만들었다고 좀 언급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서명으로 얘까지 놨으니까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커맨드, 이 키보드로 많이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.